서프라이즈를 내놓는다. 여기엔 일반 투자자들이 발생 확률의 3분의 1 이하라고 여기지만 그의 생각이 50% 이상이라고 보는 변수가 포함된다. 사회적인 통념을 깨트린 아이디어를 엿볼 수 있어서 난 해마다 빈이 내놓는 예측 목록을 확인한다. 포트폴리오 매니저로 오랫동안 일한 빈은 1985년 모건스탠리에 들어가서 투자 전략가로 첫 발을 내딛게 된다. 어떻게 하면 강한 인상을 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한 해 일어날 돌발 변수를 분석해서 깜짝 변수 10가지를 발표하기 시작했다. 한 친구는 그가 왜 그런 직책을 맡았는지 의아했다. <clears throat> 잘 나가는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왜 그런 일을 맡은 거야? 그 일을 하다가 실패하면 포트폴리오 매니저로 돌아오기도 쉽지 않을 텐데 말이야. 그 친구의 말이 내포된 진실은 이렇다. 사람들은 예측이란 것이 얼마나 불확실한 것인지 알면서도 월가 예언자들이 터무니없이 정확한 것을 요구한다는 사실이다. 바이런 빈은 다른 투자 전략가들보다 자신이 더 똑똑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남들이 하지 않는 뭔가를 해낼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는 맨몸으로 모든 것을 이룰 사람이다. 고아로 자라서 시카고 공립학교를 나온 그가 이만큼 성장한 데는 한 가지 중요한 동기가 있었다. 제가 벌어들인 돈은 모두 사회 통념에 어긋나지만 제 생각이 옳았다고 판명됐기 때문이다. 빈은 모건스탠리 시장에서 일반적인 전망과 다른 변수 10가지를 해마다 발표하자고 제의했다. 그들은 저의 제안을 거절했어요. 제가 예측한 변수가 모두 틀릴 경우 회사 입장이 난감해질 수가 있으니까. 하지만 빈은 모건스탠리 경영진을 설득해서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겼다. 설령 제 예측이 빗나가더라도 시도해볼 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비슷비슷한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으니까. 빈은 파크 애비뉴에 있는 블랙스톤의 사무실에 앉아서 이렇게 얘기했다. 사람들은 무척 보수적입니다. 자신 틀릴까봐 겁을 내죠. 빈은 먼저 한 해에 발생한 것을 전망하는 25가지를 추려낸다. 이렇게 시장의 의견을 확인한 것만으로도 위험한 쏠림 현상이 무엇인지 주의를 기울일 수 있다. 그 다음에 일반적인 예측과 다르게 전개할 것으로 보이는 변수 15개를 선정한다. 사람들의 예측과 방향이 일치하지만 그 충격이 예상을 벗어나거나 사람들의 예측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전개될 거라고 판단한 사건들이다. 빈의 말을 들어보자. 처음에 제가 깜짝 변수 10가지를 발표했을 때 사람들은 그저 호기심으로 훑어보는 수준이었어. 그러다가 어느 날 IBM 주가가 3배나 뛸 것을 예측했는데 그가 적중하면서 유명세를 탔습니다. 깜짝 변수를 발표하자는 빈의 제안에 회의적이었던 간부들은 그에게 기막힌 아이디어였다고 칭찬했다. 예측이 틀릴 경우 심하게 비난받을 각오를 했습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것처럼 엄청난 비난이 쏟아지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저의 예측에 적중해서보다는 그런 예측을 내놓았다는 것 자체를 인정하더라고요. 그는 모건스탠리의 투자 전략가 자리를 취득한 것에 의문을 제기했던 친구를 다시 만났을 때 이렇게 얘기했다. 자네가 투자 전략가 자리는 미끄러운 기둥과 같다고 말했지. 기둥에서 떨어져서 바닥까지 내려가 봤는데 시체는 없더군. 자네 생각처럼 그렇게 위험하지 않은 것 같다. 해마다 발표하는 예측 목록이 높은 적중률을 보면서 빈은 월가에서 영향력 있는 인물로 떠올랐다. 포브스지는 바이런 빈을 가리켜서 신탁을 전하는 사제로 묘사했다. 일례로 바이런 빈은 2003년에 모건스탠리 분석단을 이끌면서 기술주 거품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경종을 울린 바가 있다. 2005년에 바이런 빈은 모건스탠리를 떠났다. 깜짝 변수의 인기가 높은 만큼 모건스탠리 측에서 계속 함께 일할 거라고 예상했지만 그의 예상은 빗나갔다. 빈은 그 당시에 이렇게 회고했다. 틀릴 위험을 감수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깜짝 변수 10가지는 바이런 빈이 피고 캐피탈로 옮기고 나서도 블랙스톤에 와서도 그가 계속 담당했다. 2013년 빈은 공화당 지도부가 개방적인 이민정책의 이점을 인지 하고 기존의 강경 노선의 선에서 이민법 개혁안을 통과시킬 거라고 예측했다. 나는 다음에 빈을 만났는데 당시 그는 자신의 예측을 확신했다고 소리했다. 공화당은 지난 대선에 패배했는데 이민정책에서 우위를 점했다면 선거에서 이길 수도 있었어요. 이민정책에서 우위를 점하지 않으면 선거에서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현재 히스패닉은 미국 인구의 17%를 차지하고 있고 장차 30%로 증가할 전망이다. 이들은 타고난 공화당원입니다. 낙태를 반대하는 가톨릭 신자이고 자영업자들도 상당수의 히스패닉을 공화당 지지자로 쉽게 돌릴 수가 있는데 공화당은 그 부분을 놓치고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2013년에 공화당의 몇몇 지도자가 이민법 개혁안을 지지하고 시작했다. 빈의 예측대로 2013년 법안이 통과하지도 않았지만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다. 틀릴 것을 겁내면 안 됩니다. 설령 틀리더라도 생각만큼 심하게 욕을 먹진 않아요. 매년 저를 조롱하는 블로거들이 있어요. 몇몇 보이지만 꼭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펀디 트래커라 불리는 블로그는 2013년 금값이 온스당 $1,900에 육박하고 스탠다드 푸어스 지수가 1300 이하로 떨어진다는 빈의 예측을 2013년도 최악의 재무 예측으로 꼽았다. 하지만 빈은 이따금 자신의 예측이 틀리다고 개의치 않는다. 대다수 사람들이 틀릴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저에게 쪽집게라고 하지만 틀릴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저를 당당하게 자기 의견을 말하는 배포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합니다. 빈이 발표하는 깜짝 변수열 10가지는 시장의 통념을 파악하고 그것을 뛰어넘는 전략을 세우는 데 유용하다. 빈은 지배적인 견해에 용감하게 의문을 제기한다. 우리는 지금 그의 시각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눈앞에 있었는데도 대세에 휩쓸려서 제대로 보지 못했던 혹은 외면했던 가능성을 낸다. 빈은 회색 코뿔소의 출현 가능성을 알아보는 전략가다.